케이트와 절친이 된 지 삼 년이 되었다니 믿을 수 없어. 절친 기념일이야, 케이트. 아, 고마워, 릴리. 삼 년 동안의 우정을 기념하기 위해서 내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어. 우와, 정말 고마워. 선물을 열기 전에 잠깐 화장실 좀 다녀와도 돼? 안 돼. 릴리 선물 준비하는 거 까먹었어. 어, 이건 안 되겠고. 이거면 됐어. 필요한 건 머리 고무줄 뿐이지. 선물을 급하게 준비해야 될 때 이 꿀팁을 사용해보세요. 수건의 삼분의 일 지점에서 안쪽으로 접어주세요. 그런 다음 바닥부터 수건을 단단하게 말아주세요. 중간쯤에 멈추시고요. 수건의 윗부분도 만 부분이 서로 만날 때까지 말아주세요. 다음으로 한쪽 끝을 비틀면서 가운데 부분을 접습니다. 수건이 돌출된 부분을 감싸도록 접어주세요. 이런 모습이 되겠죠? 이제 머리끈을 수건 중앙에 묶고 작은 고무줄 두 개로 상단의 양쪽을 묶어주세요. 이제 리본으로 첫 번째 머리끈 주위를 감쌉니다. 이제 어떤 건지 좀 아시겠죠? 네, 맞아요. 사랑스러운 테디베어 수건이에요. 아, 귀엽죠? 손수건으로 만든 거라곤 생각도 못할 거예요. 어, 왔구나. 우와, 내 거야? 고마워. 너무 마음에 들어. 넌 정말 좋은 친구야, 케이트.
살다 보면 누구나 좀 우울할 때가 있죠. 친구들이 아무리 여러분을 웃기려고 해도 영 기분이 좋아지지 않아요. 이 슬픈 영혼을 웃게 해주려고 벨라가 엄청 애쓰고 있네요. 소용없어, 벨라. 나 그냥 너무 우울해. 이 얼굴 보고도 안 웃는다고? 이런, 아무 효과가 없네요. 음, 널 기분 좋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텐데. 어, 내 복구 떨어졌다. 그래, 저스틴을 웃겨줄 완벽한 기회야. 필요한 건 여기 내 배낭에 다 있지. 때론 약간의 창의성이 정말로 유용해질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경우에는 검은색 마커가 딱 그 티켓이에요. 친구가 보고 있지 않을 때 최고의 농담을 만들어낼 수 있죠. 이런 접시에 사람이 풍선을 들고 있는 그림을 그리세요. 아이고! 어, 벨라, 너 도대체 뭐 하는 거야? 거의 건조된 마커에 물을 부으면 유리 표면에서 바로 떨어진다는 거 아세요? 봤죠? 움직여요. 와, 이거 꽤 재밌네. 어떤 그림을 그리든 이 작은 트릭은 항상 여러분을 웃게 해줄 거예요. 작은 배를 그려서 멀리 항해하는 걸 보세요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자, 너도 한번 해봐. 보세요. 창의력만 조금 발휘해주면 찡그린 얼굴을 금방 풀어줄 수 있다고요. 아, 조깅하기 정말 좋은 날이야. 비키, 조심해요. 이런, 별로 끝이 안 좋아 보이는데요. 이런, 넘어졌네요. 아, 내 헤드폰. 안 돼. 새 거란 말이야. <laughs> 나 왜 이렇게 덜렁대지? 안녕, 소피아. 내가 뭔 짓을 했는지 모를 거야. 봐, 나 신상 헤드폰 날렸어. 새 거 살 돈도 없는데 난 음악 없이 조깅하는 건 싫단 말이야. 이런 이런 비키. 아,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 내 작은 곰인형으로 네 헤드폰을 고칠 수 있을 거야. 이런 작은 인형을 준비해서 얼굴을 아래로 하고 뒤집으세요. 칼로 머리 중간부터 가운데 부분을 자르세요. 아야! <laughs> 농담이에요. 위쪽 부분의 솜을 약간만 빼내세요. 이제 글루건으로 천의 가장자리에 접착제를 바르세요. 접착제가 마르기 전에 재빨리 헤드폰의 귀 부분을 찢어진 틈에 붙이세요. 이제 양쪽 다 마르기를 기다리면 돼요. 헤드폰이 훨씬 더 귀여워졌죠? 봐, 내가 뭘 했어. 내 이럴 줄 알았다니깐. 고마워. 좋아, 이제 테스트해보자. 좋아. 완전 좋은데? 좋았어, 소피아. 이런 헤드폰 어디서 사냐고요? 미안해요. 유일무이한 거예요.
실수로 레고를 밟아보신 분이라면 그 고통 아시죠? 아, 아프겠네요. 이 성가신 것들로 뭔가를 만들 수만 있다면. 저도 밟아봐서 알아요, 벨라. 응? 뭐지? 지진인가요? 아니면 벨라가 또 실수로 레고를 밟은 건가요? 이제 더 이상 못 참겠어. 생각해보자. 이것들로 뭘 할 수 있을까? 잠깐만, 저 비누를 써볼까? 뭔가 창의적인 생각이 떠오르고 있어. 비누통을 열어주세요. 트위저를 이용해 레고를 조심스럽게 넣어주세요. 다양한 블록을 이용해 멋진 느낌을 연출해보세요. 어때요? 멋지지 않아요? 완성되면 비누를 쓸 때마다 멋진 통을 감상할 수 있어요. 다 됐으면 다시 뚜껑을 돌려서 통을 닫아주세요. 어때요? 벨라가 성가신 것들을 쓸모있게 바꿔놨죠? 됐다. 케빈, 뭔가 달라진 것 같지 않아요? 음, 이 비누! 와, 진짜 멋있는데? 대체 어떻게 된 거지? 케빈이 가지고 놀던 레고가 아니면 좋겠네요. 이제 저 비누통 안에 계속 있게 될 테니까요.
응, 그럼 이따 같이 피자 먹으러 갈래? 어, 내 귀걸이 어디 갔지? 다시 전화할게.
휴, 저기 있었네. 응? 이건 뭐지? 잠깐만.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 집에서 이런 작은 장난감들을 활용할 방법이 궁금하세요? 일단 반으로 잘라보세요. 자른 부분에 약간의 접착제를 바른 뒤 귀걸이 침을 붙여주세요. 다 마르면 남은 반쪽을 귀걸이 침에 꽂아주는 거예요. 센스 있죠? 미아야, 안녕. 나 오늘 달라진 거 없어? 이쁘지? 네가 좋아해서 다행이야. 왜냐하면 널 위해 오다가 주웠거든. 아, 진짜? 게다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야. 잘 맞는지 한번 해봐야겠다. 어때? 나 엄청 멋지지? 우리 사진 찍자. 김치.
아, 너무 많이 읽었더니 머리 아파. 공부를 아무리 해도 시험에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아. 이 커피는 조금 도움이 되네. 공부 거의 끝났어, 아담? 와, 사방에 찍힌 커피 얼룩 좀 봐. 그래도 뭔가가 떠올랐어. 아담이 고마워하겠지? 플라스틱 컵에 마커로 지그재그 무늬를 그려주세요. 컵 주위에 빼곡히 그리세요. 바닥에는 두꺼운 원을 그리고 가운데에 점을 찍으세요. 그리고 원으로 이어지는 선 몇 개를 이렇게 그으세요. 베이킹판에 종이 호일을 놓고 가운데에 컵을 올려두세요. 오븐에 넣은 다음 잘 기다리면 완성입니다. 와, 찌그러지는 거 좀 보세요. 완전히 평평해지면 오븐에서 꺼내세요. 식도록 잠시 두세요. 다 마르면 새로운 플라스틱 컵 받침이 완성됩니다. 꽤 멋지죠? 아담, 선물이 있어. 그게 뭐야? 컵 받침을 쓰면 커피 자국을 안 남길 수 있어. 자, 라나 고마워. 이 시험도 대신 봐주면 좋을 텐데. 친구를 위해 선물을 포장하는 것만큼 연말을 즐겁게 하는 건 없죠. 선물을 상자에 넣고 컬러풀한 종이로 포장해주세요. 하지만 선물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싶다면 플라스틱 케이블 타이를 주변에 감아주세요. 엄청나게 많은 케이블 타이를요. 이렇게 컬러풀한 케이블 타이로 연말 느낌을 낼 수 있어요. 그리고 한두 개의 리본으로 마무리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. 이 선물을 대체 어떻게 열어야 한다는 거죠? 자, 릴리, 네 선물이야. 와, 포장이 꽤 독특한걸?
아, 얼마나 단단히 묶은 거야? 한번 다른 쪽으로 열어볼까? 여기도 안 되네. 조심해요, 릴리. 이를 다치겠어요. 음, 분명히 방법이 있을 거야. 항상 가위를 갖고 다녀서 참 다행이야. 그치, 저스틴? 몇 번 더 자르면 이제 선물을 열 수 있을 거야. 대체 몇 줄을 묶은 거야? 하지만 저스틴은 이 문제에 대한 답이 그렇게 간단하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됐다. 드디어 종이만 뜯으면 돼. 드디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볼 수 있겠어. 새로운 시계일까? 팔찌? 두구두구두구. 와! 내가 좋아하는 초콜릿! 자, 하나는 너 먹어. 나는 세 개만 있으면 돼.